뜨물뜨물이긴 한데. 어, 파, 아이고. 파마.
아, 부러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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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?
이게 원래 천에서 뭐 이천 사이 한다니까 내가 너한테 팔백에 줄게, 팔백.
응, 응. 팔백?
개싸게 주는 거야. 육백에 가자, 그러면.
그래, 알았어.
더 이상 안 돼. 어. 너 뭘 해줄 수 있어, 네가 나를 위해서.
소원권 하나 드릴 수 있죠.
소원권?
네.
몸에다가 하나 새기자.
몸에다가 새기자고요?
어, 내가 네 주인이여, 이제 그럼.
어,
아, 너와 나만 아는 사인이야.
아, 단둘이.
다른 사람한테 보여주지 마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어.
그럼 좀 은밀한 데에다가 해야겠네요.
아, 그치, 그치. 안 보인다 해야지.
음, 아,
음, 뭐 너 마음에 드는 거 있어? 어, 방금 거, 방금 거, 방금 거, 방금 거.
이거?
전 거. 어, 오, 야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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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어,
뭐길래? 어, 어. <laughs> 이거 약간 그 서큐버스 음문 비슷하게 생긴 거 아닌가?
어때? 아이, 뭔 소리야. 이거 나비 같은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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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그 날개 같은 느낌 말하는 거 같지?
내가 나비를 좋아해.
천사 같다고?
음, 음, 음. 이거 아무한테도 얘기하면 안 돼. 비밀이야, 둘이. 자, 나와봐.
알았어.
아, 잠깐만, 코파마.
응?
내가 가기 전에 한번 보고 싶어, 너 타투를. 잘 있나?
어? <laughs> 근데 옷이 두꺼워서 안 보일 텐데.
봐봐. 내가 보- 잠깐 벗어봐. 옷을 클릭하면 될 건데?
어?
어, 아, 야.
아니, <laughs> 아, 나, 나 처음 알았어.
아으, 야, 이쁘다. 야, 이쁘다. 어, 야, 다시 입어, 가자. 코파마 가자, 그래.
아, 오빠랑 단둘이 있는데.
야, 성형도, 너 성형도 잘 됐다, 코파마. 어?
그럼 오빠.
근데 옷 얼른 입어. 다른 사람 보면 안 돼. 우리 둘만의 비밀이라니까?
아, 여기 차 안에 오빠랑 단둘인데 누가 봐.
내리기 전에는 입어야 돼.
당연하지. 오빠 자꾸 미러로 힐끔힐끔 보는 거 아니야?
당연히 보고 있지.
<laughs>